여러분들 새로운 단원 첫 시간에 새로운 용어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? 안에 있는 각은 내각, 바깥에 있는 각은 외각. 이제 이 내각과 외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볼 텐데요. 평면 도형 중에 가장 간단한 도형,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 삼각형 에이비씨는 내각이 몇 개예요? 세 개잖아요. 이 세 개의 내각을 전부 합하면 몇 도인지 이미 알고 있죠. 초등학교에서 이미 배우셨어요. 이 세 개의 내각의 크기를 모두 합하면 백팔십 도예요. 여기에서 각 C만 우변으로 오른쪽으로 이항해 보겠습니다. 이항을 하니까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C의 크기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그림, 도형, 삼각형 같이 한번 볼게요. 여러분들 쌤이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이쪽 각이 무슨 각이냐고 물어보면 내각이에요? 외각이에요? 그렇죠. 외각입니다. 외각. 외각 구하실 때 연장선 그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 외각의 크기 한번 구해볼게요. 여러분들 지금 여기 각 C 쪽에 내각과 외각 전부 합하면 평각이 되고 백팔십 도잖아요. 백팔십 도에서 이 내각만 빼주면 외각의 크기가 나올 것 같아요. 백팔십 도에서 각 C의 크기만 빼주면 외각의 크기가 나와요. 어, 이거 우변에 있는 값이네요. 따라서 이 우변은 외각의, 외각의 크기를 구한 거예요. 좌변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A랑 B를 더했네요. 아, A랑 B. 나머지 다른 두 내각을 더했더니 외각의 크기가 나왔어요. 다시 한번 말로 설명해 보겠습니다. 삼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는 어떻게 해서 구할 수가 있냐면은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습니다. 외각의 크기는요, 다른 두 내각을 합하면 구할 수가 있어요. 이 성질이 생각보다 많이 쓸모가 있어요. 이 공식을 몰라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없는데 이 공식을 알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.
백구십이 페이지의 문제 삼 번입니다. 괄호 이 번만 같이 볼게요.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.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각 X. 무슨 각이에요? 그렇죠. 외각입니다. 외각을 구하려면 다른 두 내각 이십 도와 백이십오 도만 더해주면 외각의 크기 나오죠. X는 이, 이십 도 더하기 백이십오 도 계산해 주시면 백사십오 도가 답이 되겠습니다. 끝!